안녕하십니까, 지초입니다. 오늘은 파와 해와 원진과 귀문 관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합시다. 먼저 파에는 일, 사는 자유파, 십오는 축진파, 삼, 육은 인해파, 팔, 칠은 묘오파, 이, 구는 사신파, 오십은 술미파 여섯 개가 있습니다. 파의 해석은 두 개의 기운이 서로 부딪혀서 깨진다는 의미이며, 이 운에는 파괴, 수술, 학생은 휴학, 정학, 사업가는 부도 또는 휴업 등을 의미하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우환과 분열의 뜻이 있습니다. 파의 운에는 남자는 성병을 조심해야 하고 여자는 자궁에 관련된 지병을 조심해야 됩니다. 다음은 해입니다. 일, 십은 자미해, 십칠은 축오해, 삼, 이는 인사해, 팔, 오는 묘진해, 구, 육은 신해해, 사, 오는 유술해 여섯 개가 있습니다. 해는 글자 그대로 손해를 보는 것을 의미하며, 해가 세에 있는 사람은 좀처럼 남한테 머리를 숙일 줄 모르니 암암리에 손해를 보며 재앙과 근심, 증오, 원망, 방해, 중상모략, 육친 간의 애로가 있다고 해석을 하는데 어떤 육신과 육친이 해당되는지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다음은 원진인데 일, 십은 자미, 십칠은 축오, 삼, 사는 인유, 팔, 구는 묘신, 오, 육은 진해, 이, 오는 사술 여섯 개가 있습니다. 원진운에는 이별, 사별, 원망, 불평으로 서로 원염과 증오가 쌓여 안변만 보고 싶고 보면 이빨 갈리는 원염의 관계로 고래 힘줄보다 질기고 질긴 애정의 관계가 원진입니다. 심하면 의처증, 의부증으로도 돌변을 합니다. 원진일 때는 생원진과 극원진인지 잘 구분해야 합니다. 다음은 관살입니다. 일, 사는 자유파이면서 귀문 관살입니다. 그리고 십칠 축오는 원진이면서 귀문 관살입니다. 삼십 인미는 그냥 귀문 관살입니다. 팔, 구는 묘신이면서 귀문 관살입니다. 그리고 원진입니다. 오, 육은 진해 귀문 관살이면서 원진살입니다.
이 오는 사술이면서 귀문관살이면서 원진살입니다. 귀문관살의 해석은 귀신이 몰고 오는 살이라 해서 이 운에는 미친 행동을 잘하고 노이로제, 우울증, 근친상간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잘 저지르며 자살이나 강탈을 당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한다고 해석을 합니다. 내가 수업 시간에 합과 형, 충, 파, 해, 원진, 귀문, 관살을 달달 외우라고 입이 닳도록 얘기를 해도 다음 수업 시간에 물어보면 까먹었다고 합니다. 국민학교 선생님이 왜 회초리를 들고 다니는지 지금에서야 이해하겠습니다. 어떤 때는 참 쥐어박고 싶은 심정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똥은 개도 안 먹는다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걸 달달 외우지 아니하면은 가장 쉽다는 당사주도 풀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 오 년차 기문둔갑을 배우고 있는 수원에 살고 있는 여성분인데 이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 외우기 좋게 페이퍼를 만들어서 침대 머리맡에, 화장실 좌변기 앞에 잘 보이는 곳에, 주방 싱크대 위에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고 그곳에 갈 때마다 외우고 또 외운답니다. 공부할 때는 죽기 살기로 공부해야 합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